허락 없이 죽는 거 싫어해.
네.
나한테 허락 받고 죽어 죽으려면.
네. 이거 죽기 전에 말할게요.
어, 나이스 나이스. <laughs> 죽기 전에 말할 거야?
네.
<laughs> 나이스 나이스. 레킹볼 조심하고.
아. 이민아 나 뛴다.
상대 파르시에요. 상대 파르시에요.
뭐야?
네, 애쉬 들고 왔어요.
윈디.
어 뭐야.
네, 상대도 윈디.
트레 있어요?
야, 나 개인적으로 파라 개패는 중이긴 한데.
원숭이.
파라 개피야?
파피 아.
저 죽을게요.
말고.
아니 왜 죽은 다음에 죽었다고 말하는데.
아, 아유 죄송해요.
<laughs>
아나필. 아, 붙었다.
잘못 들어갔어요. 잘못 들어갔어요.
아, 아깝다.
와.
아, 원숭이 개핀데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나 살려주면 착한 사람.
착한 사람 맞습니다. 나이스 수만님이.
파라는 잘랐어요.
원숭이 1배.
개인적으로 원숭이 잡는 거 좋아함.
네.
아, 깨비 원숭이 한대. 나이스.
내가 잡았어.
나이스.
내가 잡았어. 걱정하지 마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얘들아 나 뛰어도 돼?
뛰어 뛰어 뛰어. 그냥 뛰어.
저 힐 좀 먹고 뛸게. 갈게요.
가가가 뛰어 뛰어 뛰어. 개인적으로 디바 재우는 거 좋아함.
메르시 아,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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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나.
야, 윈스턴 윈스턴. 여기 뭐야?
왜?
살려줘 살려주세요.
잡았어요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아이고 잠깐만. 이 안에 잘못 들어왔다.
못 잡지 않아.
못 잡잖아.
아이고 큰일 났다. 아 잠깐만.
어, 움직이지 마.
예.
아, 살려주세요.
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.
야, 힐. <laughs>
아.
아,
너무 아프고.
이민아 살려줄게. 도망가 도망가. 이민아 니로 도망가.
저 맥 들고, 아, 맥 들고구나.
아, 살짝 좀 그래. 나 지금 나 파라 보일 때마다 한 대씩
아, 맥을 드릴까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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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셔야 돼요, 하셔야 돼요.
박아주는 중. 개인적으로 파라 보이면 한 대씩 바로 박는 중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, 오른쪽에 있어요.
네.
와, 너무 아파.
가자. 뽕 줄 테니까 이거.
네. 갈게요. 이민아
아,
파라 헤드한데?
좋아 있냐?
파라
간다 간다.
파라 에피?
파라. 가 가 가.
밥 쓸게요.
메르시 필.
깨웠어. 깨우지 마. 윈스턴 재우지 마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깨우지 마세요.
어? 뭐야? 밀어놨어.
누가 깨워버렸네?
큰일 났네.
아이고.
뒤에 따라와요. 와, 다섯 개, 아,
하나 하나 손 쫄보 뒤졌어.
야, 재승이 개피야.
어메! 아, 이런.
나이스고. 어! 파라 재웠어.
나이스. 네?
파라 개피야. 파라 개피야.
아
하나 손바 필이요. 손바 커.
파라한테 계속 날아가네.
좀 비빌게요. 아, 안 되나? 안 비벼야 되나?
저희 건데, 아, 까비.
윈스턴 커. 호그 들어야 되나? 뭐였지?
아무거나 해.
호그 듣게. 안 되겠다.
오, 정빵 맞았어. 너무 아프고.
파라 반피요.
괜찮아 괜찮아.
비빌 수 있나? 아,
파필! 아, 까비.
까비 까비.
아, 메르시 하루 종일 했네.
디바클.
야, 미나야, 나 갈갈이다.
아, 뭐.
아, 으!
아.
우와.
이거 파츠로 안 나오겠죠?